수업합시다. 수학 상 마플시너지 96쪽 유형 9번 박스부터 설명할게. 2차 함수하고 직선이 만나지 않는다. 앞에서 이미 통으로 다 설명했었어. 포물선이 이렇게 생기든 요렇게 생기든 직선이 뭐 요런 식으로 또 뭐 요런 식으로 직선은 계속 연장할 수 있잖아. 계속 그어도 포물선과 만나지 않는 상태. 이러면 그 2차식과 1차식이 같다라고 2차 방정식으로 놓고 풀었을 때 만나지 않는다. 그 말은 교점이 생기지 않는다. 해가 없다. 그러니까 판별식 D를 뭘로 놔야 되겠다? 0보다 작다라고 놓는다. 제목만 읽고 그 내용에 대해서 너희가 먼저 한번 아, 앞에서 했던 요 내용이구나 하고 쭝얼쭝얼 하고 내용 박스 한번 읽어봐. 2차 함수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와 직선 y는 mx 플러스 n이 만나지 않는다. 그러면 그 2차식과 1차식 같다라고 놓으면 x에 관한 2차 방정식 나올 거고 걔가 근을 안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라고 놓고 풀 거야. 제일 끝에 있는 528번 풀어볼게요. 자, 2차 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과 직선 y는 2x 플러스 n에 대해서 다음 보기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세요. 2차 함수 요 그래프와 x축이 만나는 두 점 사이 거리가 4다 그랬거든? 일단 풀어봐야 되네. 안 풀고 할 수가 없네. 그치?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은 2x 플러스 n과 같다. 자, 요거 이항해서 다 풀어낼 거야. <clears throat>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로 묶어서 정리할게. 그러면 n 플러스 3은 0입니다. 여기 봐. 1차항 계수가 짝수죠. 그러면 a는 1로 놓을 거고 b'은 마이너스 2로 놓을 거고 c는 마이너스 n 플러스 3으로 놓을 거야. 짝수 공식의 판별식으로 놔야 되니까 b' 제곱 그러면 마이너스 2의 제곱 4 마이너스 ac. 그런데 마이너스랑 요 마이너스랑 합쳐져서 플러스로 바뀌고 n 플러스 3. 그것이 어? 아, 너 뭐해? <laughs> 일단 구해놓자. 요식은 지금 그걸 묻는 게 아닌데. 요거 일단 구해놓고 잠깐만. 2차 함수 요거 얘 근을 <laughs> 구해야지. 아, 미안해. 선생님 머릿속으로 딴 생각하고 있었는데. 자, 얘 인수분해 되죠? x-3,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 되네. 2차 방정식으로 바꿔놓으면 x는 3 또는 x는 마이너스 1 해가지고 두 해가 나와. 2차 항 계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일 거고 x축과의 교점 하나가 마이너스 1이고 하나는 플러스 3인데 그래프를 그려보면 뭐 요런 식으로 그려지겠지? 그 두 점 사이 거리는 얼마다? 4다. 맞죠? 기역은 맞는 말이네. 그러면 찍더라도 4번은 찍으면 안 돼. 그치? 자, 두 번째 니은 n이 5라면 그랬어. N이 5라면 이차함수 이것과 이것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N이 5라면 아까 판별식 정리해 놓은 거 있었죠? 여기가 5라면 12네. 얘가 0보다 뭐에? 크죠? 크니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니은도 맞다. 그러면 기역만 있는 1번도 땡이고. 디귿 봅시다. 얘네들이 접한대. 접한다는 건 우리가 아까 판별식 D 정리해 놓은 게 n 플러스 7로 정리가 됐었거든. 그럼 걔가 0이다. 판별식 D가 0이다 이렇게 놔야 되잖아. 그래서 여기서 n값은 얼마? 마이너스 7 하고 나오거든. 그럼 디귿도 맞네. 그러면 답은 몇 번? 5번 하고 풀어내면 돼. 자, 그 다음 유형 10번 한번 볼까? 2차 함수와 직선의 위치관계 활용. 아까 포물선과 직선 위치관계 얘기했었지. 요렇게 돼 있어. 그럼 만나지 않는다. 만나지 않는다. 그러면 걔네들 둘이 같다라고 놓고 2차 방정식 바꾸어서 풀었을 때 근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치? 그러면 허근을 가질 조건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라고 놓을 거고, 이렇게 한 점에서 접한다. 그러면 중근을 가지니까 판별식 D가 0이라고 놓을 거고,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조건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라고 놓고 푸는 거. 자, 2차 함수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그래프하고 직선 요거의 교점의 개수는 이걸 2차 방정식으로 만들어 놓은 식 판별식 D의 부호조사로 풀어낼 수 있답니다. 가운데 있는 문제 풀어볼까? 530번.
봅시다. 2차 함수 요거의 그래프가 x축과 직선 이거에 동시에 접한대요. 2차 함수식이 x에 접하니까 그때 둘이의 판별식이 0이어야 되겠지. 그러면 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는 0, 얘의 판별식이 0이어야 된다. 그런데 1차항 계수에 2가 곱해져 있으니까 짝수 공식 판별식으로 할 거야. A는 1, B'은 A가 되겠고 C는 C에 해당하는 애는 B가 되겠지. BB 뭐 헷갈리겠다. 그치? 자, 4분의 D, B' 제곱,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B. 이것이 얼마여라? 0이어라. 요거 식 정리하면 아, B가 A제곱과 어쩐다? 같다라는 요 관계만 지금 하나 구할 수 있었어. 그쵸? 그 다음에 이번에는 저 직선하고 접한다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는 2x 플러스 1입니다. 요거 얼른 이제 식 정리해 볼 거야. X제곱에 얘가 이항하면서 마이너스 2x로 가겠잖아. 2로 묶으면 a-1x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지. 그치? 그리고 c에 해당하는 애들 이렇게 묶어서 보자. 자, 요 2차 방정식에서 판별식 d가 접하니까 4분의 d가 또 뭐다? 0이다 라고 놔야겠죠? 왜? 1차항 계수의 짝수가 곱해져 있지? 그러면 b'은 요거지? A-1의 제곱 마이너스 a에 해당하는 거 1 곱하기 요거. 근데 여기 항이 여러 개니까 괄호 아직 풀면 안 돼. 앞에가 마이너스여서 자, 요렇게 풀어야 되겠다. 그러면 아까 여기 b값 구해놨죠. B가 a제곱이랑 같다고 그랬으니까 여기다가 요거 바로 넣어도 되겠네. 그치 얘들아? 그러면 식이 a-1의 제곱, 이거 제곱이 보이고 마이너스가 보이고 뒤에 1이 있으면 앞에 거랑 지수를 맞춰서 써주는 센스. 그러면 합차 공식으로 a 플러스 1, a 마이너스 1 하고 식이 정리가 돼.
여기까지 됐어? 자, 그래 놓고 두 덩어리잖아. 여기가 두 덩어리 중에 공통인수 a-1이 보인다? 그러면 걔만 앞으로 잡아 빼고 나머지 애들 다 중괄호 안으로 넣어 볼 거야. 요거 하나만 뺐기 때문에 요거 하나 남아 있어. 그리고 마이너스 쓰고 얘 괄호 아직 풀면 안 돼. 자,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 정리해 볼 거야. 얘 분배되면 마이너스 a랑 얘랑 없어져. 얘 분배되면 얘가 마이너스 1이 되는데 얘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러면 마이너스 2 곱하기 a 마이너스 1이 0입니다. 0이 되려면 요 가로 안이 0이어야 되니까 a 값은 얼마더라? 1이더라. 그리고 아까 b가 a 제곱과 같다 했거든. a 1 넣으면 b 값도 얼마? 1입니다 하고 풀어낼 수 있겠죠. 문제에서 a 플러스 b 값 구하래요. 자, 그 다음 유형 11번 봅시다. 2차 함수에 접하는 직선의 미정계수를 결정하는 거. 평행한 직선이 있다 그러면 기울기가 같다. 기울기는 같고 y절편은 안 같다. 그치? 같지 않다. 접하면 판별식 d는 0이라고 놓고 풀 거고, 접선의 방정식을 y는 mx 플러스 n으로 놓고 2차 함수하고 연립해서 판별식 d가 0임을 이용해서 풀어내세요 그랬거든. 뭘 풀어볼까? 세 문제 중에 제일 끝에 문제 534번 한번 봐봐. 534번 봅시다. 잠깐만, 종이 이면 되자. 534번을 풀겠어요. 자, 2차 함수 y는 ax 플러스 b 그래프하고 직선식에는 계수들의 문제가 없고 이것이 점 2,5에서 뭐한다? 접한다. 지금 2차항 계수가 양수야. 그러면 아래로 볼록이고 얘는 기울기가 또 양수지. 그러면 우상향하는 그래프야. 근데 접한대. 이 점에서 접하는데 점 2,5에서 접한대. 그럼 일단 알 수 있는 건 뭐야? 이 점 2,5를 두 식 모두에 대입했을 때 식이 뭐 하겠니? 성립해. 그쵸? 그래서 내가 제일 먼저 할 거는 여기 2차식이 지금 A, B.
얘네들 때문에 2,5를 한번 대입해 볼 거야. 대입해 보면 x와 y가 수로 바뀌면서 a, b에 관한 관계식이 하나 나오겠죠? 그러면 y에 5 넣고 x에 1을 넣었더니 4 플러스 2a 플러스 b. 그러면 요 식은 2a 플러스 b는 1입니다 하고 a, b의 관계를 나타내는 식이 하나 나왔어. 이제 여기까지 해놓고 뭐 해야 되겠어? 얘네들이 접한다 그랬으니까 나는 요것과 요것이 같다라고 만들어서 2차 방정식 만들어야겠지. 자, x제곱에 플러스 a 이항 바로 할게. x 플러스 b 마이너스 1은 0이라는 2차 방정식을 풀 거야. 그러면 이 2차 방정식이 접한다고 그랬으니까 판별식 d가 얼마다? 0이다 라고 놓고 풀어야겠지? 그럼 여기는 1차항 계수 봤더니 짝수가 아니죠? B제곱 그러면 1차항 계수의 제곱 마이너스 4a가 여기 2차항 계수가 1이고 c는 요거, 이것이 얼마다? 0이다. 이렇게 놓고 풀어야겠다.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4 마이너스 4가 분배야. 마이너스 4b 플러스 4는 0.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그래서 식 정리해 볼게. 간단히 하면 a제곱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4b 플러스 8은 0, 요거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또 하나 관계식 구해 놓은 거 있었지. 2a 플러스 b는 얼마다? 1이다. 요거 봤더니 요 식을 약간 손봐서 b에 관해 정리해봐. 그럼 2에 이항하면 b는 1 마이너스 2a랑 똑같다잖아. 왜 b에 관해 정리하려고 했냐면 얘는 이미 a에 관한 항이 두 개나 있는데 여기를 손대면 뭔가 길어질 것 같아서 간단히 하려고 b 자리에 요거를 다시 대입해서 풀어보자. A제곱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4에 1 마이너스 2a 그리고 플러스 8은 0. 뭐가 더 복잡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쎄한데? 8a 플러스 8은 0, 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4는 0. 그러면 완전제곱식인데 a 플러스 2의 제곱은 얼마다? 0이다. 그랬더니 a 값은 마이너스 2가 나왔거든? 그러면 여기다 마이너스 2 넣으면 b 값은 얼마야? 5입니다 하고 구해낼 수 있겠다.
자, 문제에서 a 플러스 b 값 물어봤어. 그래서 답 제대로 풀어내면 되겠지? 자, 그 다음 장 봅시다. 유형 12번 박스 봅시다. 2차 함수에 접하는 직선 구하기. 기울기가 m이고 2차 함수 이 그래프에 접하는 직선이다 라고 줬어. 그러면 일단 그 1차 함수 식을 구하라고 하면 1차 함수의 구체적인 형태 대입할 걸 잡아줘야겠지. 기울기 알려줬으니까 mx, 그 다음 뭐 y절편 부분 모르지만 b라고 놔주고 연립해서 이제 풀어내는 문제거든. <clears throat> 536번 한번 풀어보자. 536번. 자, y는 4x 플러스 1에 평행하고 2차 함수 이거에는 접하는 직선이 있대. 자, 첫 번째 줄 읽고 너희가 구해야 되는 1차 함수에 대한 기본 정보 중에 얻어낼 수 있는 거. 얘랑 평행하니까 기울기가 똑같겠죠. 그래서 아, 기울기 4x까지는 알아냈어. 직선의 방정식이 요거래. 근데 a 값은 우리가 알아냈고 뒤에 모르는 건 그냥 b로 놓을 거야. 자, 베일에 쌓였던 그 1차 함수가 요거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이라는 2차 함수에 접한다 했으니까 요거랑 같다 라고 놓고 2차 방정식으로 놓고 푼 다음에 접한다. 그럼 판별식 d가 얼마다? 0이다. 왜? 근이 하나라는 얘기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x제곱 요거 이항해서 마이너스 4x 플러스 1 마이너스 b가 0이야. 그리고 양변 마이너스 1로 다 나눠버려. 2차 항계수가 지금 음수여서 불편하잖아. 그치? x제곱 플러스 4x 그러면 플러스 b 마이너스 1은 0. 자, 상수 부분이 이 부분이야. 여기 봐. 1차 항 계수가 뭐야? 짝수죠. 그럼 판별식으로 풀어도 되지만 얘 한번 봐라. 얘가 근이 하나라고 나온다는 건 얘가 완전 제곱식으로 풀어진다는 거거든. 그럼 완전 제곱식 x제곱 플러스 4x면 뒤에가 뭐가 나오겠니? 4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그냥 요게 4인가 봐. 그러면 그래서 b값은 얼마야? 5. 이렇게 구해내면 되겠지. 그래서 a는 4고 b는 5입니다 하고 풀어내면 되고 둘이의 합을 물어봤네. 자, 그 다음 유형 13번 봅시다. 2차 함수와 직선이 접할 때 항등식하고 이제 엮어놓은 식이야.
접한다. 2차 함수하고 뭐하고 접한다 그러면 2차식하고 1차식하고 같다라고 놓고 얘를 다시 2차 방정식으로 풀 건데, 여기에서 어떤 다른 미정계수를 넣어놓으면서 그것이 뭐 k에 관해 k 값에 관해 상관없이 뭐 항상 접한다 이런 식의 표현을 쓰겠지. 그러면 k에 관한 항등식이잖아. 그럼 그때 나온 2차식에서 k에 관한 항등식이려면 선생님 어떻게 하라 했어? K가 있는 항을 문자항처럼 K가 뭐 A, B 막 이상 꼬리한 저기 문자가 들어있어도 K에 관한 항등식일 때는 K만 문자로 인식, K가 없는 애는 상수항인 것처럼 이렇게 엮어서, 자, 문자항과 상수항 더해서 0이 나오려면 각각 요 부분이 뭐여야 되니까 0이어야 되니까 그렇게 놓고 풀 거야. 바로 밑에 있는 538번 한번 보세요. 자, x에 대한 2차 함수 줬고, 아, 2차 함수 식도 정말 거시기하게 줬죠. 그 다음에 직선식도 어우, 짜발나게 줬어요. 자, 그러면 <laughs> 욕 안 했어. 그냥 궁시렁 됐어. 자, 일단 x제곱 마이너스 2kx 플러스 k제곱 플러스 k랑 마이너스 2ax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1이 같다라고 이 식을 먼저 다 좌변으로 옮겨서 정리해 볼 거야. 그러면 x에 관한 2차 방정식 x제곱 했고 1차 항 요거 요래 2항 할 거야. 마이너스 2kx에 플러스 2ak 그리고 플러스 k제곱 플러스 k 있었고 마이너스 a제곱 얘 2항하니까 플러스 얘는 마이너스 플러스 1은 0 이렇게 식이 나왔단 말이야. 아이고 길다. 그치? 그런데 이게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접한대. 그러면 이 지금 2차 식을 정리했을 때 이 판별식 d가 얼마다? 0이다로 엮어서 식을 만들어야 되거든. 보자. 2차 항 그리고 1차 항은 2A 이거 x다 얘들아. 2ak가 아니라 그치? 그러면 1차 항 요거 두 개네. 그리고 나머지가 다 상수인가 봐. 그죠? 자, 그런데 여기 한번 정리해 볼게. <clears throat> X제곱 마이너스 2로 묶으면 k 5 마이너스 a x 그럼 분배했을 때 마이너스 2k 플러스 나오지? 그 다음 상수항으로 다 묶어서 들어가야 할 애가 요건가 봐.
자, 1차항 계수 짝수야. 그럼 판별식도 짝수 공식의 판별식으로 풀어야겠죠. B prime 제곱, 요거가 B prime인데 마이너스가 붙어있긴 하지만 제곱할 거니까 그냥 마이너스 생략하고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여기 1, C 요거 덩어리가 크니까 가로 아직 풀지 말고 나중에 다 마이너스 분배해서 집어넣고 부호 실수하지 말기. 자, 이것이 0이다 라고 놓고 풀 거야. 전개합시다. K제곱 마이너스 2ak 플러스 a제곱 분배합시다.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1은 0이다. 자, 요 식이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 그랬어. 그러면 뭐야? K에 관한 항등식이라는 거죠. 정리해보자. 잠깐만. 여기서 식이 지금은 되게 길지만 여기 k제곱 없어지고 k가 있는 항이 요거 요거 두 개고 나머지는 얘도 없어진다. 오, 간단해져서 좋네. 자, 그러면 k에 관한 항등식이니까 쌤이 k가 있는 항과 k가 없는 항으로 묶어서 는 0. 그러면 k가 있는 항 묶어보면 KK 마이너스 빼고 2a 플러스 1 그리고 나머지가 b 마이너스 1인가 봐. 그러면 항등식이려면 여기가 0이고 여기가 0. 그쵸? 자, 여기가 0이려면 a 값은 얼마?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b 값은 얼마? 1이다. 이렇게 풀어내야겠다. 식이 조금 길어가지고 좀 그랬어. <laughs> 실수 안 하게 집중 잘 해가지고 풀어야겠다. 그치? 98쪽까지 지금 선생님하고 설명 들은 부분 꼼꼼히 잘 풀고, 중요한 건 얘들아 문제를 풀고 채점을 하고 거기까지는 100% 중에 40%만 한 거야.
그럼 나머지 60%는 뭐야? 틀린 문제 다시 한번 풀어보고, 답지 보고 풀지 말고. 틀린 문제가 틀렸다라고 체크가 되면 아, 내 생각을 변화시켜서 풀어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완전 새 출발하지 말고 너희가 써놓은 풀이를 살펴서 내가 어디서 틀렸지? 자기가 틀린 부분을 찾아내는 안목을 키우는 것도 필요해. 내 풀이를 봤는데 도통 틀린 게 없어. 그 말은 너희가 너희의 그 틀렸다고 하는 걸 인지를 아직 못하는 걸 수도 있지. 내 눈이 항상 속는 거거든. 그러면 내가 내 풀이를 봤는데도 내 실수를 찾아내지 못했다면 새로운 종이에다가 다시 새 출발하면서 풀어봐봐. 그래서 틀린 문제를 먼저 답지를 안 보고 풀고 고쳐보고 그리고 채점을 해보고 그렇게 했는데도 걸르고도 남아서 있는 건 진짜 모르는 거일 수 있잖아. 선생님의 도움을 받거나 이제 답지를 체크해서 내가 어디 부분이 내가 모르는 구멍이었는지 꼭 다시 아는 거. 공부를 잘하는 방법은 첫 판에 풀어서 다 맞는 게 아니라 풀어가지고 틀린 거, 내가 모르는 걸 아는 거, 내가 어떤 걸 모르고 어떤 걸 아는지 그걸 아는 능력이 좌지우지하는 거야. 알겠지? 틀린 거 고치기까지 잘하고 모르는 거 질문 받읍시다. 수고했어.